질문.
아, 질문. 네, 질문 얘기하기로 했습니다. 질문. 뭐부터 얘기 나눌까요?
질문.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우리는 정답이 있는 질문을 하고 답을 요구하고 있죠.
네. 네.
하나의 답만을. 그런 것 때문에 우리는
그쵸. 네. 그걸 무려 12년 동안 연습해 온 거예요. 네.
임진왜란 몇 년도에 일어나신지 아세요?
정말. 선생님 맞아요, 선생님은. 왜 갑자기 뜬금없이 임진왜란은?
아니, 지금 질문이 뭐냐고 예를 들어라고 하니까 일단 첫 번째 단계에서 그렇죠.
네. 이런 게 이제 답이 하나 있는 그런 질문을 예시를 보여주고자 하시는 거죠?
답을 말해보세요.
몰라도 되는 거 아니고요?
아, 되죠, 되죠, 되죠. Civilization. 일본군이 오다가
네.
구멍에 빠져 이가 부러졌어요.
아.
단답형, 어떤 책 속에 있는 것, 뭐 이런 질문들이 있어요.
네, 네, 네,
그래서 우리가 계속 이런 것만 반복적으로 공부를 하다가 지금 이 하브루타라는 질문이 정말 광범위하게 이루어지는 질문들을 하게 된 거죠.
네.
이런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걸 제가 지금 잠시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.
맞아요. 예, 예.
왜냐하면 이것도 중요하거든요. 1592를 알고 있다면 그것을 통해서 앞뒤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가 뭐 이런 것도 알아볼 수 있어요. 1592.
네, 1592.
딱 200년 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? 이 한반도에. Civilization, 조선의 건국.
네.
이런 질문들도 어떻게 연결하느냐에 따라 질문들이 또 바뀌고, 그럼 나 그 당시에 어떻게 살았을까 하는 가치 질문으로 넘어가기도 쉽고요.
네. 네, 네.
우리가 너무 가치 질문으로만 갈 것이 아니라 내용 질문부터 시작해서 가치 질문까지 쭉 이렇게 한번 연결해 봤으면 좋겠어요. 어떤 질문이든 오케이, that's okay. 오케이를 부르짖을 수 있는 것이 이 하브루타의 제일 중요한 문제라는 거죠.
네. 네.
사실, 추론, 상상, 판단, 적용, civilization, 어떤 글 속에서 이 내용이 뭐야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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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알아보는 질문. 그 다음에 이걸 좀 방금 말했던 뭐 추론을 하거나 여러 가지 이런 사항들을 종합적으로 해보는 질문, 큰 덩어리.
네. 네.
그 다음에 삶의 가치를 가지는 질문들로 세분화시키다 보니까 이게 즐거움이 발현돼야 되는데 학습에서 즐거움이 사라지고 하나하나 내 질문이 이게 내용 질문인가 가치 질문인가 구분하기 시작을 하면서 교사도 가르치기 어렵고 학생도 좀 어려워하는
네. 아, 네, 네. 아, 교과서를 교과서로 놔두지 않고 교과서가 아이들 삶이랑 연결되게 만드는 그런 수업이 되었기 때문에 너무 그 하브루타를 도구로 활용하시면서 너무 좋았다.
Civilization.
어떤 질문이든지 다 수용하시고 누군가의 질문에 평가하지 마시고 존재에 대한 감사로 받아주시는 걸로.
아, 두두쌤님, 두 애가 제가 막 깨지고 있어요.
네, 정리 너무 잘했죠.
네.
네, 여기는 온국민 행복충전소 하감미소 채널이었습니다.
감사마법학교의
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네, 구독. Civilization.